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에스오에스랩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급등하는 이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에스오에스랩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오에스랩은 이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사실 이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에 이 테슬라 주가가 좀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빠지는 이유 중에 이제 하나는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 관세 이슈 때문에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자꾸 다른 나라를 관세로 위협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뭐 아직 확실히 한 건 아니지만 미국에 대해서 이 관세 보복을 할 카드로 이 테슬라를 집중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이 테슬라하고 애플, 특히 이쪽이 이제 그 중국 매출이 좀 높잖아요. 예, 그래서 자, 이쪽과 관련해서 좀 노이즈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율주행 쪽도 좋지 못한데, 그런데 이 에스오에스랩은 금일 이렇게 이제 급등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힘이 강한 종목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레이저를 이용한 주변 환경의 거리와 형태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인 라이다를 개발 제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카메라를 통해서 하는데, 뭐 어찌됐든 이제 카메라 플러스 이 라이다도 하게 된다라면은 더 완벽한 그런 자율주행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에스오에스랩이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다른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 급락해서 여기 아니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지 못한데 이 종목은 조정이 굉장히 미비했습니다. 이 박스권 내 흐름을 유지를 하다가 급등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전고점을 돌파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런데 상장된 지가 오래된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고점 라인이 21,000원대가 좀 보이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좀만 올라가면은 여기를 터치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길게 본다라면은 결국에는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21,000원대까지는 이제 보셔야 되는 거고, 모멘텀 역시도 충분하죠. 왜냐하면 자율주행 이슈가 계속해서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테슬라에서는 이제 6월 2분기 정도에는 이 로보택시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범 서비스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로보택시는 결국에는 자율주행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슈는 계속해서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로보택시가 이 생각보다 이슈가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그냥 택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 세계 택시 시장이 굉장히 커요. 예, 근데 이 로보택시가 만약에 정말 활성화가 된다라면은 정말 적은 금액에 택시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인건비가 별로 안 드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의 10%만 차지하더라도 엄청나게 수익이 늘어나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그 로보택시 하나만 가지고 해도 수조 원을 벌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파급력이 이제 높은 쪽이 이 자율주행 쪽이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계속해서 보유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항간에는 이 자율주행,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그 시스템을 다른 차에 이제 파는 것도 이제 고려를 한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뭐 실질적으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말로는 현대차에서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일단은 뭐 그 테슬라 입장에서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이제 중요하고, 이런 자율주행 차량이 많이 늘어나는 것도 테슬라에게 유리합니다. 근데 테슬라가 이쪽 분야에서는 가장 앞서기 때문에 이러한 플랫폼을 파는 전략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걸 팔음에 따라서 당연히 매출이 이제 늘어날 거고 자율주행 시장이 커지잖아요. 근데 자율주행 시장이 커지면은 그만큼 테슬라의 점유율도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테슬라도 이제 좋아하고 또 다른 자동차 메이커 입장에서도 이 개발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돈 주고 이렇게 사가지고 할 수 있다라면은 그 자율주행 자동차와 관련된 시장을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